무적코인 발굴하는 비트필승입니다. 오늘도 무적 상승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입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물려 계신 종목에 관해서 혹은 전반적인 시장의 방향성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소하신 이후에 질문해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카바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카바 같은 경우에 최근에 시장과는 대조적으로 큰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인 만큼 거기다 더불어서 비트코인의 동향이 매우 횡보세가 짙은 모습을 연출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 비트와는 대조적인 흐름을 보였던 종목이거나 보일 만한 종목에 관해서 짧은 포지션을 취하는 것이 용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미증시 포함 암호화폐 시장에도 계속적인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모습 연출되고 있는 이유가 원천적인 악재 해소가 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이 금리 인상 오월에 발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정되어 있는 금리 인상의 폭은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 폭이 예정되어 있고, 이미 제롬 파월을 통해서 여러 번 시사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 반영되었고, 발표날 기점으로는 시장에 큰 변동폭을 일으키지 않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증시 포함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는 오월에 금리 인상 이후에도 고폭의 금리 인상이 전망되기 때문에 시장이 전반적으로 위축되어 있는 것을 우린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비트코인의 동향을 먼저 살펴보신다면 현재 월봉상으로도 이평선들끼리 데드크로스가 나있는 형태이면서 분기점인 선상이다. 거기다 더불어서 시황 자체적으로는 호재성을 입힐 만한 단기적 촉매제의 역할이 없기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락폭을 사천육백 선까지도 우리는 열어두면서 시장을 관망하시길 바라겠고, 그 이후에 원천적인 악재가 해소되지 않고 해소될 전망만 보인다 라고 하더라도 다시 우상향할 확률이 높다라는 걸 인지하고 나서 알트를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말씀드린 카바 같은 경우에는 현재 단기적인 상승을 보였던 매물대만큼 아직 매도세가 나오지 않았다. 현재 그리고 월봉선상 단기적 오 일 이평선을 유지해주고 있으면서 전주에 캔들 종가 부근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다 라는 걸 우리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거기다 더불어서 지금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만큼 거기다가 다른 alt들에 대한 수급도 저조한 만큼 약간의 매수세만 동반된다라고 한다면 기술적인 반등으로 이평선의 분기점이면서 최근에 매수세가 동반된 이 저항대 라인까지는 무난하게 육천백 선까지는 올라와 줄 여력이 높다라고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손절가 또한 다음날 하루 또는 이틀간의 동태만 살펴보시고 단기적인 상승을 요하는 만큼 손절가 라인은 오천삼백삼십 원 선 짧게 가져가시고 단기적으로 오천삼백삼십 선 깨지고 이탈한다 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상승할 여력이 충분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대조적 흐름 보이고 있는 종목에서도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를 보시더라도 강한 과매도 구간이 나오지 않은 만큼 최근에 동태에 비해 강한 큰 변동폭을 일으키지 않았다. 그만큼 매도세가 강하지 않았다라고 해서 단기적인 기술적인 반등을 요하기 때문에 꼭 하루 이틀, 아무리 길어도 하루 이틀 포지션을 넘어가지 않는 관점으로 접근하시길 바라겠고, 무엇보다도 비트코인의 동향이 양방이건 음봉이건 큰 변동폭을 불러일으키지 않고 지금처럼 횡보할 시점으로 접근하시면서 비트코인의 동향을 먼저 파악하신 이후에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비트의 흐름이 좋지 못하고 있는 만큼 시황도 악재성이 짙은 만큼 시황에 관해 관점이 다각화돼야 될 시점입니다. 그러면서 물려 계신 종목에 관해서 손절가나 혹은 목표가, 그리고 비트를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수하신 이후에 질문을 던져주시면 보는 즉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